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또 뵙습니다.
또 왔습니다.
근데 오늘 죽을 것 같네요.
<laughs> 오늘 진짜 덥네요.
예,
아, 습하고 덥고.
네.
예, 이불을 이렇게 무리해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었는데 뭐 어쨌든 간에 이렇게 또 만나셨습니다.
<laughs> 네.
예, 오늘 덥건 어쨌건 간에 <laughs> 즐겁게 라운딩 하셔서 또 좋은 컨텐츠 우리 한번 만들어 보는 걸로 합시다.
네.
네, 알겠습니다.
네, 그럼 잠시 후에 박스에서 뵙겠습니다.
네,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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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 이렇게, 이렇게.
<laughs> 아, 티샷 하는 거.
자.
자, 오늘 뭐 내기 하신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내기를 하실 건지
네. 오늘 내기는 맞는 거보다는 낙서하기로.
아.
한 홀 질 때마다 낙서. 아, 요만큼 하자, 길이는. 요 정도 길이. 너무 한 번에 뭐 크게 하면은, 얼굴 검해져, 18일 동안.
그러니까, 분기마다 하나씩, 예를 들어.
그러니까, V 한 요만큼 하나씩 하고.
그건 또 따로 이렇게 해서 일부러 준비해 오신 거예요.
예, 준비해가지고 또, 지원이가 또 낙서하자게 하고, 낙서왕.
저 준비성.
네. 그래갖고, 클럽 뺏기기 좋습니다.
클럽 뺏기는 어떠시겠어요?
그것도 좋아요.
예.
그런 거 겸해서 이기신 분이 그냥 뭐 낙서를 하고 싶으면 낙서를 하고 클럽을 뺏고 싶으면 클럽을 뺏고 뭐 이런
드라이버랑 퍼터 빼고, 네. 네.
아,
식으로 하시죠.
네, 알겠습니다.
좋습니다. 제가 싹 다 뺏어가지고, <laughs> 낙서로, 아주 제대로, 드라이버로,
<laughs> 드라이버로 쳐야 돼? 야, 허인의 프로 봤지? 그, 드라이버로 세커 치는 거. 아, 그거 보여줄게. 뭐, 다 뺏기면은 뭐 그렇게 쳐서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?
아, 야,
드라이버랑 퍼터만 빼고
네,
오케이, 오케이.
예, 이렇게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야, 넌 이걸로 쳐도 이기겠다, 이걸로, 씨.
아, 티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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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샷.
걸렸어. IP 쪽으로 떨어졌어.
IP 쪽으로?
어.
아이, 그 앞에 떨어졌겠지, 그래도.
봐봐, 가봐. 너 상처받지 마라.
오케이. 알았어, 상처 안 받아.
세컨 싸움이야, 뭐든지.
야, 좀 이따 좀 짧은 홀은 좀 드라이버 다시 말고 딴 거 잡고, 아이언 잡고.
이게 제일 잘 보는 것 같은데?
야, 제일 잘 안 보낸 거야? 그 나랑 비슷할 것 같은데? 야, 요거 보고 거리로 딱방 한 대 맞기.
아, 비슷하. 아, 맞는 거 하지 말자.
아, 왜? <laughs> 상처 많이 맞을 것 같아서 방송에서, 작년 방송에 많이 나왔잖아.
야! 이거, 아니, 너무 폭력성이 너무 강하다는 소리를 들어가지고 댓글에.
아, 저번에. 아, 오케이. 댓글에, 점 하나.
점 하나 찍기.
딱 점 하나. 이거.
오케이.
홀에 지면은 좀 낙서. 오케이, 점 하나.
그렇지, 그렇지. 지금은 점 하나.
어디, 맹구?
아, 뭐, 아무데나 그냥.
<laughs> 맹구점으로? 오케이.
아, 씨, 어디다 찍을까?
<laughs> 점.
점이다, 점.
딱 한 번 딱 하고 끝이야.
아.
거리로, 딱 거리로. 비거리로.
야, 이겼다, 내가.
아니야. 자, 니 공 저거지?
이거 하나 IP 또 하나 어디 갔지?
IP 옆에 있잖아.
왼쪽에.
있어요?
하늘 공이 없네?
IP.
공이 없네?
아니지. 나.
하수구로 들어갔네?
잠깐만.
전에 원볼로 해가지고 이제.
아, 저기 뒤에 있다, 이거.
아니야, 공 아니야, 저 공 아니야.
저거 공 IP 바로 앞에 그거 저거 있다니까.
야, 니 거 아니야, 니 거?
아, 가봐. 나 이거 들고 갈게.
<laughs> 알았어. 아, 이게, 야, 앞에 게 내 걸 수도 있어.
아, 그래, 그래.
아, 날려가지고 이렇게 했다니까?
방향이, 가봐, 가봐.
일단 클럽 가져가자, 클럽.
가져가야지. 나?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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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펜 갖고 와, 너!
그거 내 거 아니야?
아, 내 거네?
일로 와, 일로 와.
<laughs> 너 못 쳤는데.
나 저거, 하여튼 빨간색 선거 있어, 이런 거. 자, 점 찍고 갈게요.
하나, 이거 딱 한 방이다.
딱 이렇게만 할게, 이렇게만.
이게, 아, 안 돼, 안 돼. 그냥 딱 찍어야 돼.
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 아, 너 오늘 죽었다, 너 오늘.
<laughs> 아, 나 오늘 얼굴에 지금 장난 아니겠는데? 아, 그래, 어디 갔어, 뭐.
팀 바꾼다.
핀 바꾼데, 우측?
뒷땅이다.
아, 이거 뒷땅 맞았다.
벙커 당첨! 어야, 뭘 저렇게 잘 봐.
어? 벙커 당첨!
Nice on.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어. 하늘 맞고 시작하자. 하하, 버디 차. 죽었다, 너. 아이고, 아이고, 어휴, 어휴, 위험했다.
<laughs> 괜찮아, 잘 붙은 것 같은데?
아, 에이프런.
에이프릴이야? 짧았어?
아.
오른쪽. 내리막 오른쪽.
오. 잘 굴러, 잘 굴러.
아, 그래, 고맙다. 야.
야, 잘 굴러, 잘 굴러.
안 굴러도만.
어. 버디 찬스? 이빨 좀 치워줘? 예. 야, 버디 값 줘야 된다, 이거. 그럼 살살 치겠지?
이거 왜 이렇게 잘 굴르냐?
뭐, 잘 굴린다고 말했다, 난 분명히. 거짓말 안 했다, 난. 하하.
더블 보기.
오, 뭐야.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씨. 이겼어, 우선 이겼어. 일로 와. 하나야, 낙사하고 가자. 차 타서 빨리.
야, 뒷팀 있어, 뒷팀. 카트에서, 카트에서.
좋아, 좋아. 1대0.
어.
나는 처음에 깔끔하게 눈썹 문신 한번 할게.
짝짝이 눈썹이야?
아, 잠깐만. 땀 좀 닦고 하자.
아, 없어, 없어, 없어.
땀 때문에 안. 아, 휴지가 없어?
어. 아, 짱구요?
어. 아우, 아니.
잠깐, 잠깐, 그만해! 아니야, 이만큼 하긴 했잖아.
안 묻었어.
아, 묻었을 것 같은데, 이거?
진짜 안 묻었어. 땀 때문에 안 묻었어.
좀 더 앞으로 갈까요? 없어, 저기.
아우, 땀 때문에 진짜 안 나와, 이게.
그만해.
저기 한번 카메라 한번 봐.
아니, 근데 내가 거울을 보고 싶은데, 카메라 말고. <laughs> 거울을 보고 싶은데.
아이. 이쁘게 했어, 이쁘게.
아씨.
차 안 보이게 모자 밑에다 했잖아, 일부러 터트리니까.
알았어. 알겠어. 가려야겠다. 가려야지. <laughs> 거울 좀 봐야겠다, 나 거울 좀. 볼이 안 보인다? 티도 안 보인다?
티도 안 보여, 다 안 보여. 아씨.
정차하신 분께.
공 놓쳤다.
잘 가고 있어. 뽕샷이기 때문에.
아.
오케이. 얘 눈썹 아직도 있냐?
어, 있어.
아, 아, 선글라스, 아니, 눈부셔서, 눈부셔서.
이뻐, 이뻐. 아, 야, 이거 하면 안 되지. 내긴데, 내긴데. 아니야, 내 안 부셔.
알았어.
해.
너 선글라스 쓰지 말아.
아, 그럼.
어, 가리지 마라.
응, 모자 써야지, 좀 이따 너무 더우면.
어. 너 어디 낙서할 거야? 내 생각.
<laughs> 진짜 웃긴다.
왜요? 거울 없냐?
진짜 웃긴다, 너. 아, 진짜.
어, 여기 정말 뭐야?
아, 점이 대박이네, 이거.
아, 눈썹 문신 감사합니다.
아, 그래, 그래, 그래.
아, 사장님.
아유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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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장만 해.
얼마예요? 한쪽 더 해야 되는데. 한쪽만 해요? 아유, 또 유난형의 골프장 있네, 여기. 아유, 많이 남았네.
야, 여기 파4다, 근데 중요한 건?
응? 아, 많이 남아서 쳐도 될 것 같아.
해저 들어가는 게 더 이득이 되니까, 바보야.
응?
여기, 똑같네, 진짜.
아, 해저드보단 멀리 갔다.
Nice on!
어우, 잘 굴러, 잘 굴러. 그린 상태 좋아. 에헤, 이거 똑같은 대로 뭐?
아, 씨.
아하!
<laughs> 오케이.
또 시작이네.
또 시작됐다, 또 시작.
또 시작이야.
오케이.
스트레스 받아.
났어.
모자 써야 되겠다. 안 되겠다.
야, 내가 그림을 좀 잘 그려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
모자 써야 되겠다. 아, 덥다.
아, 왜 못 쳤어, 갑자기?
더워서. 아, 덥다, 이제.
일로 와봐. 땀 좀 닦고.
야, 공 닦은 걸로.
없어.
없어?
습관, 어.
나 금방 말려줄게.
검은색, 파란색. 골라봐.
아, 나 검은색.
검은색?
아, 어디 위치야?
수염, 수염.
여기?
아, 수염.
잠깐만. 아씨, 오, 하얀색으로 하면.
요만큼만 딱 그릴게, 요만큼만. 두껍게.
아, 이거 말리고 갈게, 말리고 갈게. 진짜 할게!
아.
아. 조용, 조용.
티셔츠. 색칠해야 된다, 색칠. 색칠해야 된다, 아니, 색칠.
나는 색칠 안 했어. 따갑냐, 왜? 따가워.
갔다, 갔다, 티셔츠 가셨다. <laughs> 아, 나 겁나 웃고 싶었는데.
아, 너무 따가워. 이거 왜 이렇게.
티셔츠 하고 있어갖고 웃지를 못했어. 멋있네. 야, 난 잘 그렸다. 근데 멋있게 그렸다, 진짜.
야, 나는 티도 안 나.
야, 멋있게 그렸어, 나는. 봐봐. 그 있지.
야.
알라딘처럼 딱.
아, 더블.
아, 진짜 잘 그렸다.
아, 야.
아, 이거 탑핑 같다, 이거.
아, one more play 아니야? <laughs>
어우, 좋다. 어우. Good shot?
감사합니다. 아우, 티도 부러졌네. 가자, 가자! 신난다! 또 때리자!
아, 나 더위 먹었어, 더위 먹었어. 어디에 칠 거야?
모르겠어, 헷갈려.
또 쓰리 퍼트 하게 생겼는데? 잘 걸리는 거 알지?
아까 멘트만 치면 될 것 같아.
응. 잘 걸리는 거 알지? 살살 쳐야 돼.
아, 이거 많이 먹을 것 같아. 야, 퍼터 굽지만 하지 마봐. 다른 건 되는데.
아, 왜? 그런 게 어딨어.
아니. 아, 퍼터가 요즘 너무 안 돼. 스크린도 그렇고 다 안 돼, 퍼터가.
잘 구르니까 살살 쳐.
4m, 5m, 5m.
아! 오케이. 네.
Nice 파! 아, 씨, 나이스 그립! 어우, 씨. 나이스, 오케이, 감사합니다.
난 안 줘, 오케이?
예, 빼줘, 빼줘?
아니야, 안 나, 아니야, 아니야.
빼줘, 빼줘?
아니야, 아니야.
아니, 아니, 아니.
아!
나이스!
<laughs> 들어간 거다, 이거는.
아, 나이스 보기.
아. Nice par, nice par. 어디 낙서할 건데?
어? 아, <laughs> 낙서!
<laughs> 아씨, 말 모르고 있었지?
아, 깜빡했어.
아, 말 안 할 거야, 씨.
오케이, 낙서 좋아.
우리 수건 있었으면 좋겠다, 나 좀.
뭐 없나?
아, 나 원래 손수건 갖고 왔다녔는데 안 갖고 왔다, 오늘. 아, 진짜 하필. 잠시만요. 아, 있다, 나, 있다.
아, 좋아, 좋아, 좋아.
스포츠 타올 갖고 왔지, 또.
하나 둘이죠.
아니요, 저 빵 하나.
하나 둘, 하나 영.
네, 맞아요.
예.
네, 하나요.
나는 어디?
눈가 좋게.
눈 같죠? 어디겠죠? 오른쪽?
내가 닦을게. 됐어.
조금만 그려라. 두껍게 그리지 말아라. 어? 어, 됐어, 됐어, 됐어.
아니, 아니, 아니.
아니, 됐어, 됐어. 진짜.
아직 안, 아, 진짜 안 묻었어. 진짜 안 묻었어.
됐어, 끝났어.
아니, 다크서클인데. 아, 가만히 있어봐. 피부, 아이씨.
오, 야,
어씨. 아, 야, 진짜 이거 했어, 이거. 아, 피부가.
깨끗해서.
아, 이거 안 나온다.
수술 받는 것 같아.
안 나와, 펜이.
아니, 물기가 있어, 그래.
아, 씨, 이거 왜 안 나오냐, 자꾸.
아니, 잘해야지. 아, 아, 야, 나.
아, 진짜 안 나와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이렇게 그냥 손으로
손을 비워.
아, 다 닦였어, 씨.
<laughs>
아, 빨리. 아, 씨, 어려워.
멈추면. 살살 해야 돼, 살살.
아, 진짜 안 나온다, 이거.
됐어, 됐어.
아, 진짜 안 나와. 아, 씨. 오케이.
지원 씨.
예.
힘들었어야지. 끝났어.
흔들어서?
여기,
아, 이거 잉크야?
잉크잖아. 아, 끝났어, 끝났다.
아니, 아니, 아니.
<laughs> 아, 이거 알려주시면 안 됐는데.
아.